30년을 함께 살았는데 이제는 행복할 권리를 찾아야 하지 않을까? 여러분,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녀들 다 키워놓고 손주까지 보는 나이에 이혼이라는 단어가 떠오른다는 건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실제 통계를 보면 전체 이혼은 줄고 있는데 50대, 60대 이후의 이혼, 바로 황혼 이혼은 오히려 늘고 있습니다. 저는 이혼 사건을 많이 다뤄온 변호사 김현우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황혼 이혼을 생각하실 때 꼭 알아야 할 점들을 아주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황혼 이혼이 늘어나는 이유부터 짚어보죠. 평균 수명이 길어졌습니다. 앞으로 30년을 더 살아야 하는데 지금의 삶이 불행하다면 남은 인생을 다시 설계하고 싶어지는 겁니다. 또 예전처럼 여성분들이 전업주부로만 사는 게 아니라 경제적으로 독립하신 분들도 많아졌죠. 이제는 이혼하면 밥벌이 못한다라는 인식이 예전만큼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다 독립하고 나면 함께 있던 갈등이 훨씬 더 크게 느껴집니다. 빈둥지 증후군이라고도 하죠. 무엇보다 사회 분위기도 변했습니다. 과거엔 이혼은 수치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내 행복을 위한 선택으로 보는 시각도 늘어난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황혼 이혼에서 가장 큰 쟁점은 뭘까요? 바로 돈입니다. 재산 분할과 연금이 가장 중요하죠. 예를 들어 35년을 함께 살아온 박민수 씨와 이정혜 씨 부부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두 분은 서울의 아파트 한 채, 예금 1억 원, 남편 퇴직금 8천만 원, 그리고 남편 국민연금이 월 120만 원씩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이혼을 하게 된다면 단순히 집을 팔아서 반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국민연금까지 분할 청구가 가능합니다. 혼인 기간 동안 쌓인 연금이라면 아내인 이정혜 씨도 절반 가까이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즉, 박민수 씨 연금 120만 원 중 약 60만 원은 아내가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연금 분할 제도인데요. 많은 분들이 모르고 그냥 넘어가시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무조건 다 똑같이 나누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혼인 기간, 경제적 기여도, 가사노동의 기여도까지 법원에서 다 따집니다. 그래서 누가 더 유리하냐, 불리하냐가 생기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경제활동을 주로 해온 배우자가 재산을 많이 모았더라도 집안일을 전담한 배우자의 기여도 역시 인정되기 때문에 절반 가까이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돈 벌었으니 다 내 거다라는 생각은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혼을 생각하신다면 절차도 아셔야 합니다. 합의 이혼이라면 두 분이 가정법원에 가서 이혼 합의서를 제출하고 보통 3개월 정도의 숙려 기간을 거칩니다. 재판 이혼이라면 사유를 입증해야 하고 소송으로 가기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황혼 이혼에서는 재산 목록이 핵심입니다. 주택 등기부 등본, 은행 통장 사본, 퇴직금 예상액 확인서, 국민연금 가입 내역 확인서 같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이런 서류를 미리 준비해두면 훨씬 절차가 빨라집니다. 사례 하나만 더 들어드릴게요. 김영호 씨는 62세의 아내와 이혼했는데 본인 명의의 집 한 채와 퇴직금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가사노동을 30년간 해왔다는 점이 인정돼서 집을 팔아 절반을 나눠주고 퇴직금도 나눠줘야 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국민연금까지 분할돼서 본인이 매달 받는 연금이 절반 줄어든 겁니다. 김영호 씨 입장에선 내가 번 돈인데 억울하다 싶었지만 법적으로는 그게 정당한 분할이었죠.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혼을 생각하기 전에 반드시 재산 목록을 본인이 먼저 정리해 두셔야 합니다. 은행에 흩어진 예금, 보험, 부동산, 심지어 자동차까지 모두 포함입니다. 상대방이 자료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도 많아서 내가 먼저 꼼꼼히 챙기는 게 내 권리를 지키는 길입니다. 또 하나, 국민연금 분할을 원하시면 반드시 법원 판결문이나 협의이혼 확인서 같은 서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혼 후 5년 이내에 청구해야 한다는 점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아예 권리를 잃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황혼이혼은 단순히 부부가 갈라서는 문제가 아닙니다. 남은 인생의 경제적 기반, 사회적 관계, 건강과 돌봄까지 다 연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무작정 이혼부터 생각하지 마시고 최소한 내 권리를 어떻게 지킬 것인가를 먼저 살펴보셔야 한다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황혼이혼은 늘어나고 있고 가장 중요한 쟁점은 재산과 연금 분할입니다. 재산 목록을 미리 정리하고 국민연금 분할 청구 기간을 놓치지 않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절차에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해두면 훨씬 수월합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불안하지 않고 오히려 더 당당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꼭 이 점들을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저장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이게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